세계 각국의 다양한 군대만큼 군용차의 종류도 다양하다. 우리나라만 봐도 케이 백삼십일 사분의 일 톤, 케이 삼백십일 에이 원 일과 사분의 일 톤, 케이 오백십일 에이 원 이와 이분의 일 톤, 케이 칠백십일 에이 원 등이 존재한다. 또한 자동차 기술이 날로 발전을 거듭하는 것에 발맞춰 군용차도 단순한 이동수단 이상의 전술성을 갖춘 차량으로 진화하고 있다. 우리나라를 포함한 세계 각국의 최신 군용 전술 차량을 알아본다. 대한민국 케이엘티브이 변속기 팔 단 자동, 한 번 주유로 육백사십 킬로미터 주행 한국형 소형 전술 차량 케이엘티브이 케이오알이에이엔 Light Tactical Vehicle은 기아자동차가 개발해 이천십사 년 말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은 대한민국 국군의 차세대 군용 전술 차량이다. 미군 험비와 유사한 전투적이고 강인한 디자인의 케이엘티브이는 현재 운용 중인 케이 백삼십일과 케이 삼백십일 에이 원을 대체하게 된다. 차체 크기는 길이 사 점 구 미터, 너비 이 점 이 미터, 높이 이 점 영 미터 정도이며 기본 네 명이 탑승할 수 있다. 엔진은 최고 출력 이백이십오 마력, 저회전대부터 오십일 점 영 킬로그램, 엠을 발휘하는 직렬 육 기통 삼 점 영 엘 터보 디젤을 써서 최대 오 점 칠 톤에 달하는 차체를 무리 없이 이끈다. 변속기는 기존 군용차에서는 꿈도 꿀 수 없었던 팔 단 자동이다. 구동 방식은 전자식 파트타임 네 바퀴 굴림이다. 최신 군용차에 맞춰 민간 자동차 같은 편의 장비도 많다. 에어컨을 기본으로 사 채널 에이비에스, 내비게이션, 런플랫 타이어, 전자식 타이어 공기압 조절 장치까지 달릴 예정이다. 주행 능력으로는 최대 등판각도 삼십일 도의 깊이 칠십육 센티미터에 달하는 물길을 건널 수 있다. 최고 속도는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이며 한 번 주유로 육백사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다.
또한 목적과 기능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만들 수 있다. 대한민국의 이 차세대 소형 전술 차량은 내년쯤 현장에 배치될 예정이다. 미국 에이치엠엠더블유브이 고기동성 다목적 전술 차량 High Mobility Multipurpose Wheeled Vehicle이라는 뜻을 지닌 에이치엠엠더블유브이는 험비로 잘 알려진 미군의 군용 전술 차량이다. 에이엠 제너럴이 개발해 천구백팔십오 년 양산됐고 천구백팔십구 년 파나마 침공 때 처음 실전에 투입됐다. 버전이 워낙 다양하고 미군 외 일부 국가에서도 험비를 전술 차량으로 사용하는 만큼 형태와 기능을 하나로 단정 지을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하다. 그중 미군에서 사용하는 험비 기준의 사양을 살펴보면 길이 사 점 오칠 미터, 너비 이 점 일육 미터, 높이 일 점 팔삼 미터의 최저 지상고 약 사십육 센티미터이며 엔진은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이 점 오 킬로그램, M을 발휘하는 브이에잇 육 점 오 엘 터보 디젤을 쓴다. 변속기는 사 단 자동이며 high, low 기어를 갖춘 이 단 transfer case도 갖췄다. 등판 경사각은 무려 육십 도에 달하고 깊이 칠십육 센티미터의 참호도 통과하는 전천후 성능을 자랑한다. 미국 제이엘티브이. 험비가 오랜 기간 미군을 대표해오긴 했지만 자체 크기에 비해 내부가 좁고 승차감이 불편하다는 단점도 존재한다. 이에 미군은 험비를 대체하기 위해 제이엘티브이 Joint Light Tactical Vehicle라는 새로운 전술 차량을 지난 이천 년대 중반부터 개발하기 시. 록히드 마틴, 에이엠 제너럴, 오시코시 디펜스 세 개 업체가 최종 경쟁을 벌인 끝에 오시코시의 제이엘티브이가 미군의 차세대 전술 차량으로 선정됐다. 미군이 요구한 조건은 까다로웠다. 연료와 오일 계통이 손상되거나 네 개 중 두 개의 바퀴가 파손돼도 주행할 수 있어야 했다.
또한 자동 소화 시스템을 탑재하고 자체 자가진단 장비도 갖춰야 하며 미군의 기존 수송기에 실을 수 있어야 하는 조건도 붙었다. 오시코시 제이엘티브이는 이 조건을 충족한 끝에 삼십 년간 활약한 험비를 대체해 이천사십 년까지 오만 오천 대 정도 생산될 예정이다. 미군이 요구한 조건 외에도 오시코시 제이엘티브이는 대규모 폭발 대응 능력, 자동 위험 감지 기능이 통합된 고 천팔십 방어 시스템을 갖췄다. 또한 지뢰나 폭발물에 의한 공격에도 견딜 수 있는 내구성도 자랑한다. 현재 생산 중인 오시코시 제이엘티브이는 내년부터 순차적으로 험비를 대체할 예정이다. 독일 에이엠피브이. 독일군이 쓰는 군용 차량은 지바겐이다. 뛰어난 내구성과 험로주파 성능을 갖추고 있지만 미군의 험비와 같은 다목적 군용 차량을 운용하는 나라가 많아지면서 독일도 새로운 전술 차량을 개발했다. 독일 방산업체 케이엠더블유와 라인메탈 만 밀리터리 비클이 공동 개발해 지난 이천십 년 공개한 에이엠피브이 에이엘엠오유알이디 Multipurpose Vehicle이 바로 그 주인공이다. 에이엠피브이는 길이 오 점 육육 미터, 너비 이 점 삼 미터, 높이 이 점 일팔 미터의 무게만 칠 점 팔 톤에 달한다. 엔진은 육 기통 삼 점 이일 터보 디젤로 최고 출력 이백칠십이 마력의 최대 토크 육십이 점 이 킬로그램 엠다. 변속기는 제트에프 제육 단 자동이며 이 단 트랜스퍼 케이스를 갖췄다. 디자인은 놀랍게도 포르쉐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담당했다. 그래서인지 기존 군용차의 특징과도 같던 직선 위주에서 탈피해 부드럽고 유연한 모양새를 갖췄다. 에이엠피브이 배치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추후 독일 외 유럽 일부 국가에서도 쓰일 예정이다. 영국 팍스하운드.
세계 각국의 다양한 군대만큼 군용차의 종류도 다양하다. 우리나라만 봐도 케이 백삼십일 사분의 일 톤, 케이 삼백십일 에이 원 일과 사분의 일 톤, 케이 오백십일 에이 원 이와 이분의 일 톤, 케이 칠백십일 에이 원 등이 존재한다. 또한 자동차 기술이 날로 발전을 거듭하는 것에 발맞춰 군용차도 단순한 이동수단 이상의 전술성을 갖춘 차량으로 진화하고 있다. 우리나라를 포함한 세계 각국의 최신 군용 전술 차량을 알아본다. 대한민국 케이엘티브이 변속기 팔 단 자동, 한 번 주유로 육백사십 킬로미터 주행. 한국형 소형 전술 차량 케이엘티브이 케이오알이에이엔 Light Tactical Vehicle은 기아자동차가 개발해 이천십사 년 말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은 대한민국 국군의 차세대 군용 전술 차량이다. 미군 험비와 유사한 전투적이고 강인한 디자인의 케이엘티브이는 현재 운영 중인 케이 십삼. 차체 크기는 길이 사 점 구 미터, 너비 이 점 이 미터, 높이 이 점 영 미터 정도이며 기본 네 명이 탑승할 수 있다. 엔진은 최고 출력 이백이십오 마력, 저회전대부터 오십일 점 영 킬로그램, M을 발휘하는 직렬 육 기통 삼 점 영 엘 터보 디젤을 써서 최대 오 점 칠 톤에 달하는 차체를 무리 없이 이끈다. 변속기는 기존 군용차에서는 꿈도 꿀 수 없었던 팔 단 자동이다. 구동 방식은 전자식 파트타임 네 바퀴 굴림이다. 최신 군용차에 맞춰 민간 자동차 같은 편의 장비도 많다. 에어컨을 기본으로 사 채널 에이비에스, 내비게이션, 런플랫 타이어, 전자식 타이어 공기압 조절 장치까지 달릴 예정이다. 주행 능력으로는 최대 등판각도 삼십일 도의 깊이 칠십육 센티미터에 달하는 물길을 건널 수 있다. 최고 속도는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이며 한 번 주유로 육백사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다. 또한 목적과 기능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만들 수 있다. 대한민국의 이 차세대 소형 전술 차량은 내년쯤 현장에 배치될 예정이다.
미국 에이치엠엠더블유브이 고기동성 다목적 전술 차량 High Mobility Multipurpose Wheeled Vehicle이라는 뜻을 지닌 에이치엠엠더블유브이는 험비로 잘 알려진 미군의 군용 전술 차량이다. 에이엠 제너럴이 개발해 천구백팔십오 년 양산됐고 천구백팔십구 년 파나마 침공 때 처음 실전에 투입됐다. 버전이 워낙 다양하고 미군 외 일부 국가에서도 험비를 전술 차량으로 사용하는 만큼 형태와 기능을 하나로 단정 지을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하다. 그중 미군에서 사용하는 험비 기준의 사양을 살펴보면 길이 사 점 오칠 미터, 너비 이 점 일육 미터, 높이 일 점 팔삼 미터의 최저 지상고 약 사십육 센티미터이며 무게는 이 점 오 톤 내외다. 엔진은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이 점 오 킬로그램, 엠을 발휘하는 브이에잇 육 점 오 엘 터보 디젤을 쓴다. 변속기는 사 단 자동이며 high, low 기어를 갖춘 이 단 transfer case도 갖췄다. 등판 경사각은 무려 육십 도에 달하고 깊이 칠십육 센티미터의 참호도 통과하는 전천후 성능을 자랑한다. 미국 제이엘티브이 제이엘티브이, 지뢰나 폭발물 공격에도 끄떡없어. 험비가 오랜 기간 미군을 대표해오긴 했지만 자체 크기에 비해 내부가 좁고 승차감이 불편하다는 단점도 존재한다. 이에 미군은 험비를 대체하기 위해 제이엘티브이 조인트 Light Tactical Vehicle라는 새로운 전술 차량을 지난 이천 년대 중반부터 개발하기 시작했다. 록히드 마틴, 에이엠 제너럴, 오시코시 디펜스 세 개 업체가 최종 경쟁을 벌인 끝에 오시코시의 제이엘티브이가 미군의 차세대 전술 차량으로 선정됐다. 미군이 요구한 조건은 까다로웠다. 연료와 오일 계통이 손상되거나 네 개 중 두 개의 바퀴가 파손돼도 주행할 수 있어야 했다.
또한 자동 소화 시스템을 탑재하고 자체 자가진단 장비도 갖춰야 하며 미군의 기존 수송기에 실을 수 있어야 하는 조건도 붙었다. 오시코시 제이엘티브이는 이 조건을 충족한 끝에 삼십 년간 활약한 험비를 대체해 이천사십 년까지 오만 오천 대 정도 생산될 예정이다. 미군이 요구한 조건 외에도 오시코시 제이엘티브이는 대규모 폭발 대응 능력, 자동 위험 감지 기능이 통합된 고 천팔십 방어 시스템을 갖췄다. 또한 지뢰나 폭발물에 의한 공격에도 견딜 수 있는 내구성도 자랑한다. 현재 생산 중인 오시코시 제이엘티브이는 내년부터 순차적으로 험비를 대체할 예정이다. 독일 에이엠피브이 디자인은 포르쉐에서 담당, 유연한 모양 특징. 독일군이 쓰는 군용 차량은 지바겐이다. 뛰어난 내구성과 험로 주파 성능을 갖추고 있지만 미군의 험비와 같은 다목적 군용 차량을 운용하는 나라가 많아지면서 독일도 새로운 전술 차량을 개발했다. 독일 방산업체 케이엠더블유와 라인메탈 만 밀리터리 비클이 공동 개발해 지난 이천십 년 공개한 에이엠피브이 에이엘엠오유알이디 멀티퍼퍼스 비클이 바로 그 주인공이다. 에이엠피브이는 길이 오 점 육육 미터, 너비 이 점 삼 미터, 높이 이 점 일팔 미터의 무게만 칠 점 팔 톤에 달한다. 엔진은 육 기통 삼 점 이 엘 터보 디젤로 최고 출력 이백칠십이 마력의 최대 토크 육십이 점 이 킬로그램 엠다. 변속기는 제트에프 제육 단 자동이며 이 단 트랜스퍼 케이스를 갖췄다. 디자인은 놀랍게도 포르쉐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담당했다. 그래서인지 기존 군용차의 특징과도 같던 직선 위주에서 탈피해 부드럽고 유연한 모양새를 갖췄다. 에이엠피브이 배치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추후 독일 외 유럽 일부 국가에서도 쓰일 예정이다.
영국 폭스하운드. 엔진 파손 시 삼십 분 만에 교체, 전천후 성능 자랑. 유럽 방산업체 포스 프로텍션과 엔지니어링 기업 리카르도가 공동 개발해 이천십일 년부터 영국군에 배치되고 있는 다목적 장갑 차량이다. 본래 모델명은 오셀롯 오셀랏이었으나 영국군이 변경방호 순찰차로 사용하면서 폭스하운드로 부르고 있다. 길이 오 점 삼이 미터, 너비 이 점 일 미터, 높이 이 점 삼오 미터, 무게 칠 점 오 톤에 달하며 이백십 마력을 내는 육 기통 디젤 엔진을 쓴다. 변속기는 제트에프 제육 단 자동이며 백삼십이 킬로미터 에이치의 속도를 낼 수 있다. 눈에 띄는 특징으로는 작전 수행 중 엔진이 파손되더라도 단 삼십 분 만에 엔진을 교체할 수 있다는 점이다. 지뢰 폭발 시 충격을 분산하기 위해 차체 하부가 V자 형태로 설계된 점도 특징. 심지어 바퀴 하나가 완전히 손상되더라도 나머지 세 개의 바퀴로만 주행이 가능한 전천후 성능을 자랑한다. 차체는 각 부분을 목적에 맞게 개조할 수 있도록 모듈형으로 설계됐다. 덕분에 최대 여섯 명이 탑승할 수 있고 각종 무기를 탑재하거나 수송 장비를 적재할 수 있다.